안녕하십니까, 상구보리의 자동차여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개인 판매 매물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게 제 영상 중에 2009년 메르세데스 벤츠 W211 E350 소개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면 여기 이 당시에 4년 전입니다.
그리고 차량 가격은 1270만원입니다.
4년 전에 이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이 W211가 비교적 매니아들한테 인기가 좋더라고요.
당시에는 74,000km였어요.
사실 저는 특이점은 없고 이건 1회 타이어도 좋은 거 끼워져 있고 컨티넨탈, 그 다음 주행거리도 좋고 1인 차주,
서울 장안평 가가지고 이 W211는 벤츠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는 우주명차라고 알려져 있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차량의 가격도
게다가 이 갖가지 이제 고질병들이 어느 정도 해결된 최후기형 모델입니다.
막 저렴한 그런 이상한 차는 아닌 것 같고, 뭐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직접 봐야 되겠죠?
2008년 12월에 생산됐고 국내 한성 정식 출시 차량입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서울로 출발하시겠습니다.
E350 아방가르드 모델이고 무사고 당시 1인 신고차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4년 반 동안 잘 타시다가 이 차입니다.
네, 여기 어디 건물인가 좀 먹고, 네, 저 보이는 것도 아니고 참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4년 반 동안 잘 타시다가 이제 새로운 차를 구매하셔가지고 저한테 차를 좀 맡기셨습니다. 차를 좀 처분해 달라.
있는 점은 좋은데
그래서 이때 당시에는 정말 차 괜찮았었거든요. 컨디션도 좋았고. 그래가지고 제가 차를 현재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비를 맞는 바람에 <laughs> 제가 가지고 오면서 비를 맞아가지고 이렇게 지금 여기 막 지저분합니다. 차 아직 세차를 못했어요. 제가 출장 다니느라 세차를 못했고, 좀 특이한 점은 최후기형 차 그 모델은 이 휠이 들어갑니다. 18인치거든요. 245, 45, 아 죄송합니다. 17이네. 17인치 휠이네요. 이 휠이 들어가요, 최후기형에는. 그리고 얘는 아방가르드인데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이 있고 뒤에 열선, 통풍, 열선 이렇게 있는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입니다. 그리고 에어서스가 빠진 모델입니다. 물론 승차감 측면에서는 에어서스가 좋지만 유지관리 측면에서는 이게 좋겠죠. 제가 거제도에서 여기까지 몰고 왔는데 컨디션이 좋았어요. 그 다음에 주행거리는 15만 4천 킬로고 현재 좀 많긴 하지만 현재 특별히 문제 없습니다. 지금 약간 세차가 안 돼 있는 점 감안해 주시고요. 이 타던 차를 그대로 제가 가지고 와서 이 세차는 한번 할 생각입니다. 약간 주말 지나고 현재는 이런 상태고, 이쪽에 문콕이 하나 있더라고요. 이거 외에는 제가 가지고 올 때 그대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크게 광도 많이 떨어져 있지 않고, 그리고 고객님께서 주말에 이제 장거리 고속도로 좀 많이 타셔가지고 주행거리가 좀 늘어났습니다. 타이어는 24년식 마제스티 9으로 교환됐습니다. 최근에.
그 다음에 싸제 패드가 들어가 있어서 약간 비 오는 날 끽끽 좀 저속에서 소리가 나는데 뭐 그런 부분은 소모품이니까 다음에 뭐 패드 선택을 적절히 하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게 개인적으로는 가장 메르세데스가 원가 절감을 안 하던 시절에 만든 차이고, 실제로 타보면 메르세데스 하면 고속도로지, 고속주행이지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 차가 딱 그렇습니다. 그거의 표본입니다. 칠 들어간 부분은 없어요. 범퍼 외에는 칠 들어간 부분은 없고 사고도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차주, 1대 차주분이 신차 출고하셔가지고 쭉 타시다가 저희가 4년 전에 제가 검수를 해드리고 구매하셔가지고 쭉 타시다가 이제 처분을 해달라고 하셨어요. 은근히 옵션도 좋아가지고 있잖아요. 썬루프도 파노라마 썬루프도 시원시원하고, 현재 가지고 가시면 외벨트 베어링들이 조금 소리가 좀 크게, 특히나 냉간시에 크게 올라오던데 사실 당장 교환은 안 하셔도 돼요. 누유, 누수 뭐 이런 거는 없습니다. 단지 뭐랄까 좀 차가 아무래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약간 느껴지는 하체 이런 것도 괜찮아요. 약간 그런 좀 뭔가 걸걸함이 있는데 이 벤츠 본연의 어떤 이런 느낌들은 다 잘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엔카를 제가 보니까 이 최후기형을 아는 분들은 다 아시거든요. 최후기형을 이 W211는 최후기형을 아시는 분들은 사는데 이 클래스죠. 그래서 그런지 둘 하나하나에 2008년식이 잘 없어요. 보면 2008년, 2007년부터 볼게요. 8년식 좀 있네. 비싸죠. 700. 이거 이렇게 봐야 되겠다. 09년식이 한 대 있긴 하네요. 730만원. 08년식 이건 또 430만원. 사고가 많구나. 08년식 얘는 뭐 개인 매물이니까 그게 없고, 4MATIC 무사고차 기준으로 보면 뭐 700 얼마 하거든요. 09년 얘는 후륜이네. 이 모델이 저희가 지금 판매하는 모델이랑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아, 그러네. 휠도 똑같고, 그죠? 그러네. 얘하고 똑같은 모델이네.
네, 얘는 거의 800만 원이고 매도비, 이 상사는 또 매도비가 있으니까 사실상 800만 원 중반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 차는 얘는 가격을 아직 사실 저보고 다 위임하셔가지고 이거 얼마를 받아들여야 되나 라고 사실 좀 고민이 되지만, 제 생각에는 이제 상사 매물보다는 저렴하게 팔 생각입니다. 이 매물이 이 09년식은 몇 대야? 두 대. 이 포매틱은 이 사고차잖아요. 이거 아니었나? 네, 이런 거 저런 거를 다 고려해서 500만 원 중후반 정도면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생각되거든요. 이런 거 저런 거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매물은 상품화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물론 제가 어느 정도 세차는 해드릴 계획이지만 뭐 이런 상품화하고는 또 결이 다르니까, 그렇지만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후열 블라인드가 있거든요. 여기 이 전동으로 움직이는데 이게 안 되더라고요. 다른 거는 다 기능에는 특별히 문제가 없었습니다. 뭐 하부 부식이나 뭐 누유 누수는 뭐 세월이 있으니까 막 자세히 보면 조금씩 맺혀 있는 부분은 보이겠지만 현재 누유 누수는, 유의미한 누유 누수는 안 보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뭐 저런 사용감이 좀 있어서 그렇지, 요런 저기 뭐야 디스플레이 이런 것도 잘 작동하고 에어컨, 그 다음에 히터, 뭐 다 기능적인 부분들은 잘 작동합니다. 단지 말씀드린 대로 세차가 안 돼 있어서 세차를 제가 조금 해드릴 생각인데, 그냥 세차비를 빼드린다는 쪽으로 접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대략적인 가격은 그런데 저한테 차주분께서 위임하시기는 하셨지만 그래도 최종적인 거는 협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비싸지 않은 가격으로 차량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관심이 있는 분이 계신다면, 게다가 얘는 또 세단에 잘 어울리는 검정색이잖아요. 이게 지금 빗물을 맞아서 그렇지 이게 지금 저희 아파트거든요. 차 생각보다 그렇게 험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단 가까이 계신 분들은 와서 한번 보시고 결정하세요. 그게 제일 좋죠.
네, 제가 사실 구매해서 탈까라고 사실 약간 생각하고 있는데 요즘 차를 안 늘리려고 제가 마음 먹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욕심을 부리지는 않을 생각입니다. 그러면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